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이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수이는 올해 초 앱토스의 반등에 동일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 기대감이 높은 시점인데요. 특히나 하단에서 거래량이 터져주고 한국을 시작으로 일본에 이어서 이번에 영국에 방문하는 등 수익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구간인데요. 하지만 지금 주요 라인을 안착하지 못해서 매수세가 부족하다 진단되고 있으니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입니다. 제가 중요 라인 딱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의 DeFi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DeFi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아닌 10,000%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DeFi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AI 코인입니다. 특히 다음 산업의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AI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500% 1000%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우리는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제가 수이는 줄곧 매수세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라인을 방어하는 것보다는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야 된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주요 라인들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면서 현재 구간까지 하락한 상황인데요. 특히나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면 과매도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가 나오니까 이 하락이 더 거세지지 않을까 그 우려는 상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하게 주요 라인들을 살펴봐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왜 수급이 부족하냐 했냐면 이 노란색 라인을 안착하게 되면 1205원 라인까지 도달할 수 있는 채널이 열린다 했습니다. 하지만 1205원을 도달하기는커녕 하단에는 1155원 이 자리 터치만 하고 바로 하락한 모습에 제가 주의를 해야 된다, 비중관리 해야 된다, 이 수익이라도 쟁취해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주요 라인을 이탈하고 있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889원과 하단에 있는 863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지금 주요 라인을 이탈하고 있죠? 지금 사면 될까요? 싼 게 좋을까요? 아니죠. 지금 하락 추세 안에 있고 잘못하면 떨어지는 칼날에 손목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상승으로 전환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많은 분들이 수익을 쟁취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889원 이 자리만큼은 회복을 해줘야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싸다고 무조건 샀다가는 난리 나요, 잘못하면. 지금 제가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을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 매수세가 부족하다. 그래서 지금 하단 라인을 이탈이 진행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요 라인을 돌파한 이 노란색 라인에서 다시 한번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엿봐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모든 타이밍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익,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